자, 어, 오늘 말씀을 잠깐 보면 어, 오늘은 잠깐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포로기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한번 어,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말씀처럼 이십칠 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지금 이사야서가 쓰여진 시기를 추정할 대략 비씨 칠백사십 년에서 칠백일 년 사이입니다. 그런데 어, 이 바벨론 포로기, 포로는 비씨 오백삼십 년, 오백팔십칠 년입니다. 그러면 이백 년 뒤에 어, 이야기를 이사야가 예언합니다. 물론 이사야는 뒤에서 그 뒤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신 육백 년 뒤에 것도 예언합니다. 자, 어, 그래서 여기에 이제 나와 있는 그 배경을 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어, 이들은 크게 에, 한 다섯 나라에 의해서 어, 포로 또는 뭐 속박, 압제를 당합니다. 다섯 나라 정도에 의해서. 에, 처음에 이제 아시리아인데 우리가 아수르라 그러죠. 역사를 아수르. 대단히 잔인한 나라입니다. 어, 사람을 어떻게 죽이냐면요, 사람 껍데기를 다 벗겨요. 여러분, 뱀 껍데기 벗긴 거 제가 봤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사람 껍데기를 벗겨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잔혹한 족속이에요. 아수르라는 족속이. 이 아수르가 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을 점령하고, 그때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 어, 사르곤 이 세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멸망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어, 그리고 칠백사십오 년에 남유다를 공격하죠. 어, 여러분 잘 알다시피 아수르의 수도는 니느웨입니다. 니느웨. 여러분 니느웨 하면 누가 생각나요? 네?
요나.
예. 근데 여러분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나가 가서 전도하고 싶겠어요? 안 싶겠어요? 그렇게 잔혹하게 자기 민족을 괴롭혔는데 그래서 안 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요나는요, 독립운동가처럼 안 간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뭐래요? 가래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좀 제한할 때가 많은데, 그쵸? 어제도 제가 전도하면서 요 밑에 철학원 있죠, 철학원. 아시죠? 올라오는 길에 철학원. 거기다가 이 물티슈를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복음의 능력을 갖고 네가 왜 제한하냐는 거예요. 너가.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월명사도, 월명사도 이렇게 예, 우리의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복음의 능력. 물론 무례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무례. 타 종교에 대해서 무례히 행하면 안 됩니다만 우리 스스로 복음의 능력을 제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니느웨를 가라. 여기가 니느웨입니다. 예, 하나, 그 성경은 열왕기하 역대하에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유명한 왕이 디글랏 발레셀, 산헤립 이런 사람들이 유명하죠. 그러다가 어, 이 바벨론과 메대 연합군에 의해서 비씨 육백십이 년에 앗수르가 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벨론 시대, 바벨론 시대인데 어, 이때 유명한 사람 느부갓네살 아시죠? 느부갓네살 이 세. 어, 남유다 요시야 통치 말기에 바벨론이 이제 유다를 포로로 점령하고, 그래서 비씨 오백팔십칠 년, 오백팔십육 년인데 이때 다니엘서, 다니엘이 이제 칠십 년, 칠십일 회라는 걸 깨달아요. 이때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된다는 걸 알고 다니엘이 이제 그걸 준비하죠. 칠십 년 포로가 끝나고 어 이제 포로 귀환이 오는 어, 그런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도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페르시아 고레스에게 멸망합니다. 이 바사, 성경의 바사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 자, 페르시아가 이제 수도 수산궁입니다. 수산궁. 다리오 일 세 아시죠? 다리오 일 세. 예, 이때가 이제 포로 귀환 시대입니다. 바벨론을 지나서 포로 귀환 시대인데 이때 나온 성경책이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학개, 스가랴. 자, 어, 또 이 페르시아도 비씨 삼백삼십일 년에 헬라의 알렉산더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그리고 헬라의 수도는 마케도니아죠. 마케도니아. 그래서 어, 이때 다니엘의 예언과 연관되는데 다니엘의 예언이 이제 성취되죠. 이, 이것은 바로 이제 신약시대. 또 그 다음에 로마. 아, 그래서 비씨 백칠십일 년, 백육십칠 년에 로마와 마케도니아 전쟁으로 이 헬라도 명하, 멸망하고 이제 로마입니다. 그래서 로마가 어, 에이디 이백오십 년부터 삼백십삼 년까지 예, 기독교를 굉장히 박해하죠. 그리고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하면서 이제, 어, 기독교의 흥황, 어, 그 왕성한 시대가 도래합니다. 자, 왜 이렇게 쭉 얘기했는가? 자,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에 망하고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자, 어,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이 이사야 이 말이 이백 년 뒤에 돌아올 자, 남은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시온은 정의로 구속하는, 이 정의라는 것으로 구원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돌아온 자는 공의로 구원함을 받는다. 구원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 어, 아수르, 바벨론, 바사, 헬라, 로마 전부 다 이스라엘과 유다를 멸망시킨 나라들이지만 또 자기네끼리 어떻게 되는 거야? 죽이고 멸망시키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그 역사의 중심에 서 있는 나라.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 이 세계사를 보면 큰 나라 위주로 이렇게 갔죠. 어, 그래서 그 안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살아냈고 지금까지 어떻게 유지되는지 몰라요. 그러나 지금 우리는 성경을 중심으로, 성경을 중심으로, 어, 이스라엘을 중, 역사를 중심으로 이렇게 그런 나라를 봤는데 보니까 어, 성경의 기록, 이스라엘 역사의 기록이 이미 그런 나라들에 대한 예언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럼 어쩌면, 어쩌면 아주 논리적으로 얘기해도 어, 역, 이 역사를 누군가가 끌고 가고 있다라는 어, 느낌이 성경상으로는 보여지고 있죠. 저만 보여지고 있나요, 지금? 다 보여, 느끼시죠? 그러니까 이 역사를 누군가가 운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역사도 물론이요, 앞으로 미래사조차도 역사의 운행자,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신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역사가 끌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예언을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까지 다 예언하고 있고 보혜사 성령까지 주신 것까지 다 성경이 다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정의와 공의, 이 정의와 공의가 정당한 대가 필요, 이 구속하는 말은 파다인데 죄수의 몸값을 받고 석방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리고 돌아온 자, 이 돌아온 자들은 뭐냐면, 자, 이사야 예언 후 이백 년 뒤에 비씨 오백삼십칠 년에 스룹바벨. 스룹바벨은 누구냐면 유다왕 여호야킨의 손자예요. 이 스룹바벨에 의해서 일 차 귀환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에스라 이 장에 다 나오죠. 그 다음에 비씨 사백오십팔 년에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제이 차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비씨 사백사십사 년에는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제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돌아온 자. 그 다음에 그, 그 돌아온 자, 남은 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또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 그러니까 그 당시 역사적인 바로 이제 이스라엘은 끝났다 이렇게 봤거든요. 그죠? 그럼 지금 우리가 한자를 쓰고 있는데 한자 문화, 한나라 어디 남아있습니까? 없어요. 그죠? 근데 한자는 남아있잖아요. 근데 한나라가 어디 있어요? 중국에 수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중국에 엄청 많은 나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어, 지금 중국을 중심으로 이루는 그 중화사상을 이루는 나라는 어, 뭐 지금 청나라? 어, 명나라 이 정도예요. 없어요. 그 수많은 나라가 있는데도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그냥 바람과 같이 흩어지는 그런 종족이고 민족일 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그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택된 자들에 대해서 오늘날 여전히 남아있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 하나님과 하나님. 그러고 보면 참 우리나라도 뭐 제가 세보진 않았지만 외침을 구백여든아홉 번이나 당했대요. 우리나라가 외침을. 한 번도 남을 공격한 적이 없, 없어. 한 번도 남을, 그러니까 늘, 그래서 뭐 이렇게 이 뭐 역사학자나 인류학자들은 유대인과 우리나라를 이렇게 비교를 잘해요. 비교를 잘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막 얘기하는데 뭐 근거가 정확하지 않으니까 잘 모르겠고. 그런데 그렇게 시련과 아픔과 어, 고통을 당한 나라의 특징이 있어요. 뭘까요? 연단을 엄청 받았어요. 연단, 그죠? 연단을 많이 받았어요. 그 연단을 많이 받으면 뭐가 발달하는지 아세요? 머리가 발달. 두뇌가. 여러분 훈련을 받, 몸이 막 훈련을 받으면 이렇게 연단을 받으면 우리가 몸이, 우리, 우리 몸뚱아리가 연단이 많이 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요, 이런 말, 잔머리가 거죠. 그죠? 삶의 그 지혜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서 이 유대인도 어때? 연단을 많이 받으니까 뭐예요? 아주 두뇌가 똑똑합니다. 물론 그 나라는 이 성경 말씀을 구전, 경전으로 늘 어릴 때부터 암송하고 암기하는 것도 있겠지만 연단이 머리가 좋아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헤드헌터들이, 즉 두뇌 사냥꾼들이 제일 많이 이렇게 탐내는 게 유대인 아니에요. 유대인은 너무나 민족적으로 미국에서 강해서 한국 사람. 두 민족이 두뇌는 제일 좋아요. 왜요? 하도 연단을 많이 해요. 편할 날이 없어요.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지금도 지금 북한에서 핵무기 갖고 어쩌고저쩌고 우리는 어때, 어떻습니까? 기도하지만 뭐예요? 야, 이거 이러다가 그래서 뭐 머리를 막 굴린단 말이에요. 돈 있는 사람 어떻게 어디 피난 가지 않을까? 이런 머리를 막 굴려. 그리고 저 핵무기를 어, 대항할 수 있는 우리도 뭔가 만들어야 돼. 그리고 우리도 뭐예요? 신문에 보니까 우리도 일 년 내에 핵무기 만들 수 있는 나라, 나라라면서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뭐예요? 거기에 대항하려면 과학도 발전해야 되고 기술도 발전해야 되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민족성이 좋아서 그게 아니라 하도 당하고 당하고 당하니까 뭐예요?
그 모든 그 어, 거기에 관련된 대항을 하기 위해서는 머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권투 선수들도요, 많이 싸우고 싸우고 온 사람이 잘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시련과 연단을 주지만 결국 너희들이 돌아온 자, 남은 자들이 있다. 이런 얘기. 남은 자들. 그 남은 자들, 그루터기 같은 그들을 통해 또 한 번 내가 회복하겠다. 이 말씀. 그리고 이제 여기 패역한 자, 죄인, 여호와를 버린 자 나오는데 이 패역이란 말은 반역하다, 법을 위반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한 자들, 죄인은, 이 여기서 말하는 죄인이란 말은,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이 죄인은 그냥 어쩔 수 없이 짓는 죄인 이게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죄를 짓는 자. 그래서 왜 핫타임, 적극적으로 죄를 향해 달려가는 자. 여호와를 버린 자, 외어제베 여흐하 이런데 우상 때문에 여호와를 배반한 자. 그러니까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아니 어, 다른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버린 자예요. 다시 얘기하자면, 우리식으로 얘기하자면 돈 때문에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버린 자. 또는 명예 때문에 또는 권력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린 자. 이게 죄예요. 이들은 뭐라고요? 멸망한다는 거예요. 멸망. 카라라는 이거는 뭐냐면 철저히 파멸을 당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 우리의 그 삶을 보고 우리의 과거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원치 않는 물질이거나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이거나 이런 삶을 계속 유지하면 언젠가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어떻게 해요? 그거 다 뺏어가시죠? 그래서 뭐예요? 그런 건 다 바람이 나는 겨와 같아요. 그럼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뭐냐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왜 항상 이렇게 늘 푸르고 어, 늘 과실이 많이 열릴까요? 그게 어디에 있기 때문에. 어디에 있으니까? 시냇가에 있으니까요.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포도나무에 접붙이가 있으면, 그렇죠? 그럼 뭐예요? 과실을 많이 맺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당장에 무엇 이득을 위해서 쫓아가면 바람에 나는 겨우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줄기를 내가 포도, 포도 송이가 좀 열린다고 해서 포도나무 원가지 잘라버려. 자르고 갈 거야. 그럼 뭐예요? 하루도 안 돼서 말라버리지.
그러니까 이 패역하고 죄인이고 여호와를 버린 자 같은 그런 모습들은 하나님이 멸망시키지 아니해도 스스로 망하는 거예요. 이방 나라도 보세요. 스스로 망하잖아요. 스스로. 스스로 물고 물고 욕망 때문에 다 망하는 거예요. 그 여기 상수리 나무가 나오는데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 이 상수리 나무는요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의 신적 대상입니다. 그래서 아세라상 아시죠? 아세라. 그래서 너희가 기뻐하던, 너희가 기뻐하던 뭐냐면 우상숭배 장소예요. 너희가 택한 동산. 그래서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가 뭐가 되면 잎사귀가 마를 것이고 너희가 택한 동산이 물이 없을 것이고, 그러니까 스스로 그 갈증을 느끼고 스스로 황폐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강한 자란 말이 나오는데 강한 자, 이 강한 자는 어, 헤아손이라 해서 물질을 많이 축적한 자 이런 뜻이에요. 돈이 많은 자 이런 뜻인데 뭐라 하냐면 사보라기 같고 네오레프, 쉽게 타는 가연성 물질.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우리 그, 그 삼대나 어 이렇게 말 아주 마른 풀 있죠. 확 탄다는 거. 탈 것이다. 그죠? 그 어떤 부도, 명예도, 권력도 하나님이 다 태울 것이다. 우상, 그죠? 여기 제단, 불의한 부, 이 모두 다 태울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태울 것을 끌 사람이 없다. 끌 사람이. 끌 사람이 없다라는 것은 사람으로서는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우리 짧은 구절 가지고 이스라엘 역사도 보고 우리 삶의 모습도 우리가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중심축을 둬야 될 뿐입니다. 중심을 둬야 돼요. 우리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려면 또는 열 과실을 많이 맺는 포도나무가 되려면 어디에 뿌리를, 어디에 근거를 두고 어디에 근본을 두고 살아야 될지, 근본을 어디에 둬야 될지. 세상은 어, 그 근본이 자꾸 바뀌죠. 근본이 바뀌, 이래 여기에 갔다가 여기에 좀 이걸로 가요. 그죠? 우리 왜 그렇지? 뭘로 돈 벌었다면 우르르 몰려가잖아요. 우르르 몰려가. 또 이쪽에서 돈 벌었다면 또 이쪽으로 몰려가. 중심이 없어. 근거가 없어. 그래서 오늘날의 세대는 포스트 모던 세대의 특징이 뭐냐면 모두가 신이 된 거예요. 모두가 자기가 맞아.
그러니까 다른 말, 모두가 다 잘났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게 너무 골치 아프니까 뭐라 하냐면, 너도 맞고 너도 맞아, 이렇게. 그런 것을 뭐라 하냐면, 야, 뭐 인격, 인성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중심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치들이 서로 충돌하면 그때는 어떻게 해요? 그때는요, 자기 욕심, 자기 이기심, 거기에 모든 걸 바쳐서 뭐예요? 사람을 죽이는 자리까지 가요. 지금의 가치는 뭐냐면 과학과 물질이 가치의 중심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 믿는 것도 과학적으로 증명해 바로 가는 거예요. 어떻게 과학은 인간이 만들어낸 건데 초월이 하나님이 어떻게 과학 안으로, 과학, 과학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겠어요? 그런데 과학에서 해설, 해설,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죠. 그 얘기하면 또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오늘날의 교육의 문제가 뭐냐면 모든 것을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다, 그래서 뭐 교육공학, 교육과학 이렇게 얘기해요. 다 과학기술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월되고 그 넘쳐나는 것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감정조차도 과학으로 가요. 그래서 뭐, 뭐 정서의 과학 이렇게 얘기해버려요. 다 그 안에 제한 넣어버려요. 바로 그게 바로 뭐냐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제한과 한계, 죄성을 하나님도 글로 끌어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증명이 되지 않으면 뭐예요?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증명할 수 있겠어요? 어떤 방법? 제가 말씀드렸죠? 믿어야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인정하게 되는 거지, 하나님이 증명할 수는 없어요. 제가 여기서 무슨 기적과 이적을 나타낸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을 다 증명하는 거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어, 이리저리 여기 이것이 유행이면 글로 이것이 이리 왔다 갔다. 그래서 뭐래요? 바람에 나는 겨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나중에는 흩어지고. 어, 시냇가에 있으면 나무 딱 시냇가에 있으니까 심심한 것 같기도 하고 구속되는 것 같기도 하고 깝깝한 것 같기도 하죠. 맨날 새벽 기도해야 되고 맨날 주일날 교회 되고 어디 놀러 간다면 그거 놀러 가지도 못하고 누구 결혼식이면 결혼식 주일날은 거기 가지도 못하고 인간관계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래도 거기 딱 붙어 있으면 그 생명은 영원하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놀라운 사랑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 유리방황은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으로 제 친구 얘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 우리 친구들, 시골 친구들이 다 이제 대학을, 저만 다행히도 좀 대학을 갔고, 이 친구들이 이제 다 직장 생활을 하는 거예요. 고등학교 졸업했고 시골 친구들이 슈퍼마켓에서 점원 노릇도 하고, 어, 어떤 친구 중학교 졸업해서 일용직을 하고 하는데, 이제 친구들끼리 모여서 추석이 되어서 모여서 같이 시골을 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거기 갔죠. 이제 저는 이제 친구들을 같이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했지만, 이게 이제 대학을 갔다는 것 때문에 이 친구들이 자꾸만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시기도 있겠지만, 어, 이렇게 이질감을 느끼는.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갔는데, 저는 술을 이렇게 같이 먹은 거예요. 저는 그, 그때만 해도 이제 교회를 열심히 다닌다 그래서 음주를 하지 않았던 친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렇게 먹다가 한 친구가 술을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술을 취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미운 거예요. 술을 갖고 제 얼굴에 확 부어요. 야, 대학생활 재밌냐? 어? 야, 예수쟁이. 근데 지도 같이 교회 다녔거든요, 저랑. 근데 이제 어릴 때 같이 교회 다녔는데 막 이러면서 이제 핍박이 오는 거예요. 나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 야, 너 너무 취했어. 막 그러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서 막 하는 그때 한참 성령 충만할 때였거든요. 그래서 되게 참았죠. 그래서 가서 세수하고 취했으니까 그렇게 하자고 이제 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주 수요일 저녁이 됐는데 교회 가려고 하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그 친구한테. 저한테 술세를 준 친구한테. 전화 저 밖에 들리는 소리가 울음소리. 나 너무 외롭다. 나 너무 힘들다. 근데 왜 내가 너한테 전화했냐면 너가 기도해주면 내가 좀 마음이 안정될 것 같아. 정말 교회는 가고 싶은데 발걸음이 띄어지지 않는다. 발걸음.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요? 그 시간에 기도를 했죠. 교회를 나가. 교회를 나가야 돼. 어, 제가 느끼기는 다행히 저는 하나님 계속 저를, 제가 하나님 붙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저를 꽉 붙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행복한 한맹교회에서 정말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아, 세상으로 나간 친구들, 너무 외로워하는 거예요. 이제 가장이 됐고 이제 사십 대 중반이면 가장이지만 돈도 있고 하지만 너무 외로워서 하는 행동들이 뭔지 아세요? 등산 가는 클럽, 축구 동호회 가입하는 거. 그게 외롭다는 표현. 가정이 안 있어. 그게 힘들다는 표현. 하나님을 만나면 되는데, 하나님 안에 들어오면 되는데, 늘 저보면 그래. 야, 우리 목사님은 뭐 늘 이렇게 해피야 해피. 당연히, 그러니까 내가 늘 웃고 웃는 게 그들의 눈은 어떻게 보면 목사니까 저렇게 웃는 거야 라고, 그러니까 목사니까 늘 웃, 웃고 사는 거야. 저게 직업이니까 저렇게 웃어주는 거야 라고 또 착각도 해요. 진짜 행복한데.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네.
별로인 것 같아요? 행복, 정말, 정말 저는 행복하고 즐거우고 기쁜데 그것을 그들은 그렇게도 안 봐요. 왜요? 그들은 늘 어디로 가야지, 어디에 가야지 뭔가 있을까 찾아다니거든요. 그래서 우상으로 가봐야 소용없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에서 다시 저희 친구들도 그 열네 명이나 되는 친구들 다시 하나님께로 지금 서서히 돌아오고 있습니다. 요즘에 가면은 이제 딱 가면은 그 집사가 한 명이 최 집사라고 있는데, 예, 술을 좀 많이 먹길래 최 집사 성찬식은 교회에서만 해야지 밖에서 이렇게 성찬식을, 아이고 김 목사님, 아이고, 목사님 앞에서 그러면서 한 명 두 명씩 돌아오고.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가 말해주고 앞으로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앞, 앞으로의 세대도 말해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지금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고 그 하나님 은혜 안에 있으면 늘 즐겁고 행복한 그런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괴로운 인생길이 아니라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인생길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 안에 있습니까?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바람이 난 겨우 아닐까 아니라 시냇가에 심은 나무로 이 하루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은총 가운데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이스라엘 역사를 보건대 아버지 상수리 나무로 섬겼던 저들이 아버지 유리방하며 아버지 바람에 나는 겨우같이 흩어졌습니다. 저들은 아버지 하나님 잎사귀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고 물 없는 동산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적붙임 가운데 있으면 아버지 열매를 많이 맺는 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온전히 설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오늘 하루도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